황지연못은 강원도 태백시 황지동에 위치한 못으로 낙동강 발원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연못은 둘레가 100m인 상지, 50m인 중지, 30m인 하지 등 3개의 연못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지에는 깊이를 알 수 없는 수굴이 있어 매일 약 5000톤의 물이 용출되는데요. 과거에는 취수원으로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황지연못에서 용출된 물은 황지천을 이루고 구문소를 거쳐 낙동강과 합류하여 경상북도와 경상남도, 부산광역시 을숙도에서 남해로 유입된답니다. 황지연못은 태백시 도심에 있어 황지연못을 중심으로 근린 황지공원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황부자 집터가 연못이 되었다 하여 황지라고 부르는데요. 훨씬 이전에는 하늘못이란 뜻으로 천황이라고도 하였다고 합니다. 옛날에 욕심 많고 심술궂은 황부자가 살았는데, 어느 날 황부잣집에 시주 나온 노승에게 시주 대신 쇠똥을 퍼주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본 며느리가 깜짝 놀라서 시아버지의 잘못을 빌며 쇠똥을 털어내고 쌀 한 바가지를 시주하니 이 집에 운이 다하여 곧 큰 변고가 있을 터이니 살려거든 날 따라오시오. 절대로 뒤를 돌아다 봐서는 아니 되오 라는 노승의 말을 듣고 노승과 함께 집을 나섰다고 합니다. 잠시 후 도계읍 구사리 산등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자기 집 쪽에서 뇌성병력이 치며 천지가 무너지는 듯한 소리에 놀라서 노승의 당부를 잊고 뒤를 돌아보았더니 황부자 집은 땅 밑으로 꺼져 내려가 큰 연못이 되어버렸고, 황부자는 큰 이무기가 되어 연못 속에 살게 되었으며 며느리는 마치 아이를 등에 업은 듯이 돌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황부자 집터는 세 개의 연못으로 변했는데요. 큰 연못인 상지가 집터, 중지가 방앗간터, 하지가 화장실 자리라고 합니다.